예, 외교부 장관님.
예.
제가 혹시 책상에 놔드린 이 한국과 일본의 대미 로비 현황과 시사점 보셨습니까?
예, 여기 있습니다.
못 보셨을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 언론에서 문재인 정부 들어 로비 금액이 크게 늘어 세계 1위를 했다 하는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외교부에다가 이 문제의 구체적인 자료를 요청했는데 그 다른 나라하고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없었고요. 그래서 제가 미국 측에서 받은 자료와 우리 정부 부처가 그 제출한 그거를 취합해서 아마 이렇게 된 자료는 아마 처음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관님께 이거를 드렸습니다. 나중에 읽어봐 주시고요. 그리고 국민 세금으로 미국에서 국익을 위해 진행된 그 로비 예산이 적정한 곳에 쓰이는지 그리고 개선책 마련해보자가 했습니다. 로비는 우리나라에서 불법입니다. 그런데 우리 국민들께서 로비하면 옛날에 김영삼 정부와 MB, 박근혜 정부 시기에 이름이 거론된 뭐 무기 로비스트 린다김 이렇게 무시하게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는데 미국 내에서는 합법입니다. 그런데 정확한 로비 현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미국 법무부에 신고된 외국 정부 로비 자료와 외교부를 비롯한 우리 정부 기관 이런 걸 살펴보니까 우리나라 언론기관에서 보도한 세계 1위라는 것에는 코트라, 뭐 KBS 등 공공기관의 미국 지사 비용 사업 예산까지 수백억 원까지 로비 비용에 합산했던 게 이렇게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그 미국, 일본은 왜 그렇게 친일파가 아니 친미 그 친일파가 미국에 많은지 그리고 로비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비교를 했습니다. 그 내용은 제가 이제 앞서 우리 윤건영 의원님께서 문제점 지적해 주시고 장관께서도 답변하니까 많이 생략을 하고 우선 단순 금액을 한번 좀 비교해 봤습니다. 2015년부터 18년까지 상반기까지 우리나라 외교부, 산업부 등 정부 부처가 주미대사관을 통해서 집행한 금액은 1,040만 달러, 약 120억 원 정도였습니다. 근데 그 시기에 일본을 보면 페이지 27페이지 나와 있는데요. 2015년도에 2,875만 달러, 또 2016년도에 3,181만 달러 등 해갖고 2018년 상반기만 해도 1,727만 달러, 우리나라하고 비교가 할 수 없고, 또 문제는 우리나라의 로비 금액이 진정하게 로비로 이렇게 로비 활동으로 쓰여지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는 대부분 그 전문직 비자 쿼터 관련돼 갖고 로비 비용을 많이 쓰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비해서 일본은 미국에 진출한 일본 기업이 있는 그 워싱턴을 비롯한 지방, 예를 들면 뭐 버지니아, 뉴욕, 조지아, 캘리포니아 다양하게 이 로비를 쓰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아까 그 장관님께서 그 문제에 대해서 그 인식을 하시고 여기에 대해서 개선을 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분야를 우리나라의 정치, 외교, 경제, 문화 또 외국에 진출해 있는 우리나라 기업을 위해서 쓰여진다고 생각하는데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전적으로 공감합니다. 결국 우리의 국익을 위해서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예, 이게 외교부만 갖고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국회에서 우리 국회에다가 적극적으로 의견 개진해 주시고 외교부 자체적으로도 대미 로비 중장기 종합계획을 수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미 로비를 업그레이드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
네, 잘 알겠습니다.